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일반적으로 KDX-II로 알려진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의 가장 강력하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수상 전투함 중 하나입니다. 해군 현대화가 급속도로 진행되던 시기에 개발된 이 구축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장거리 작전이 가능한 블루워터 해군으로 도약하기 위한 중요한 이정표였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군사력의 상징을 넘어 첨단 기술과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 그리고 스텔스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갖춘 현대 해군의 집약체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날렵하고 위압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선체는 약 150m의 길이와 17.4m의 너비를 가지며 스텔스 기능을 고려한 각진 구조로 설계되어 레이더에 포착되기 어려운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체는 회색 도장으로 마감되어 바다와 하늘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전체 배수량은 약 5,500톤으로 동급 구축함 중 상당히 무거운 편에 속합니다. 이는 개방 해역뿐만 아니라 연안 작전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외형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통합 마스트 구조입니다. 이곳에는 위상 배열 레이더와 각종 전자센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넓은 범위의 탐지 및 추적이 가능합니다. 전방 갑판에는 이탈리아 제127mm 오토 멜라라 함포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해상 표적뿐 아니라 공중 위협, 지상 화력 지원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포 뒤쪽에는 수직 발사 시스템 VLS 이 갑판에 통합되어 있으며 이곳에서 함대공 및 함대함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함교와 지휘탑은 중간 높이에 위치하며 전방 시야 확보를 위해 전방 유리창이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배기구는 적외선 신호를 줄이기 위해 각도를 조절한 스텔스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함미 쪽에는 헬기 착륙장과 격납고가 마련되어 있어 슈퍼링스 혹은 와일드캣 헬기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대잠 작전, 정찰, 구조 임무 수행 범위가 크게 확대됩니다. 성능 면에서도 KDX-II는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추진 시스템은 가스터빈 4기로 구성된 COGAG 방식이며 LM2500과 MT30 터빈이 조합되어 최대 속도는 30노트 이상, 항속 거리는 약 4,500해리에 달합니다. 이는 태평양과 같은 넓은 작전 구역에서도 장기간 작전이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전자 항법 시스템이 연료 효율성과 경로 최적화에 기여하며 빠른 기동력도 겸비하고 있습니다. 무장 구성은 매우 균형 잡혀 있습니다. 먼저 함대공 미사일로는 SM-2 미사일이 MK41 VLS에서 발사되며 공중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합니다.
함대함 작전에는 국산 SSM-700K 해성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으며 스텔스 기능과 정밀 유도가 특징입니다. 근접 방어 체계로는 20mm 팔랑스 CIWS가 탑재되어 있어 최후 방어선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잠 능력 또한 강력합니다. 청상어 경어뢰가 발사 가능한 어뢰 발사관이 있으며 선체 고정형 소나와 예인형 소나가 함께 장착되어 있어 광범위한 수중 탐지가 가능합니다. 헬기와 연계하여 넓은 범위에서 적 잠수함을 탐지 및 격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자전 체계 역시 현대 해군 전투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KDX-2는 레이더 교란기, 기만탄 발사기, 전자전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적의 유도무기나 탐지 장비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물리적인 무기뿐 아니라 전자기 스펙트럼에서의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핵심 장비들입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한 도면은 군사 기밀이지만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약 300명의 승조원이 승선할 수 있으며 장교, 병사, 항공 운용 인원이 포함됩니다. 거주 공간은 실용성과 효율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2층 침대, 공용 샤워실, 식당이 기본입니다. 물론 호화롭진 않지만 장기간 해상 작전에서 필요한 쾌적한 환경은 유지됩니다. 함정의 두뇌 역할을 하는 전투정보센터 CIC는 함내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는 다수의 콘솔, 전자 디스플레이, 통신 장비가 집중되어 있으며 레이더 감시, 무기 제어, 작전 지휘가 이루어집니다. 조도가 낮게 유지되어 스크린 가독성을 높이며 각 담당자는 레이더 추적, 소나 분석, 미사일 제어, 전자전 등 고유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조타실, 즉 브릿지 역시 첨단 항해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자율항해, 디지털 해도 표시, 실시간 통신이 가능하며 상황 발생 시 함장의 지시에 따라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위협 식별과 회피 기동 명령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부 갑판에는 가스터빈, 발전기, 추진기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진동과 소음을 줄이기 위해 방음 및 방진 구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감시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기계 상태를 점검하며 화재나 침수 같은 비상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의무실은 소규모지만 간단한 치료 및 수술이 가능하며 장기 항해 시 필수적인 의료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함내 식당과 주방에서는 따뜻한 식사가 제공되며 휴게실에는 TV나 인터넷, 체력 단련 장비 등 승조원의 사기를 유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훈련 측면에서도 대한민국 해군은 KDX-II 운용 인력을 위해 실시간 전투 시뮬레이션과 해상훈련을 반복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실전과 같은 환경에서 위기 대응 능력을 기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함정 운용 능력과 전투 지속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축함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정확한 계약 금액은 비공개지만 각 함정의 건조 비용은 약 3억 5천만 4억 달러, 한화 약 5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가격에는 선체 제작, 추진체계, 무기 및 전자 시스템 통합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알레이 버크급 구축함과 비교하면 절반 이하의 비용으로 유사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대한민국 조선 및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현재 다수의 함정이 대한민국 해군에서 운용 중이며 대표적으로 ROKS 충무공 이순신 DDH-975이 있습니다. 이들은 국제연합해군,